올해는 2002 한일 월드컵이 개최된 지 20년이 되는 해입니다. 서귀포시가 이를 기념하기 위해 지난 18일 제주 월드컵 경기장 홍보관에서 기념 행사를 가졌는데요. 이날 기념식에서는 20년 전 월드컵 개최 공로자인 강상주 전 서귀포시장 등 13명의 감사패를 전달해 당시에 벅찼던 감동을 다시금 떠올렸습니다.
그때 우리 제주도민 4만 5천여 명이 이 넓다란 경기장에 운집을 해서 당시에 미국과 우리나라와의 그 친선 경기, A매치 친선 경기를 했는데 굉장히 했죠. 정말 엄청난 우리 제주도민의 자부심입니다. 아름다운 경기장으로 세계에서 유명하지만은 우리 제주도민이 한자리에 4만 5천여 명이 모였다고 하는 것이 정말 영원히 기억에 남을 대이벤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이날은 또 인천FC를 상대로 제주 유나이티드 FC의 홈경기가 있었는데요. 2002 월드컵 20주년을 기념해 김태엽 서귀포시장과 강상주 전 서귀포시장 등의 시축을 시작으로 제주FC의 승리를 위한 도민들의 열띤 응원이 펼쳐졌습니다.
벌써 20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그때는 관중이 꽉 차 있었거든요. 그때는 너무 벅찼었고 앞으로 제주 경기 있을 때 모든 도민들이 다 같이 오셔가지고 꽉 찬 경기장에서 구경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
한편 서귀포시는 앞으로도 스포츠 중심 도시로 성장하기 위해 지속적인 스포츠 인프라 확충과 국내외 대회 개최, 전지훈련단 유치 등을 집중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.